우아한 제국 나승필이 정신병원에 갇혀있는 재클린을 구하러 나섰습니다. 18일 방송된 우아한 제국에서는 나승필이 자신을 희생해가며 재클린을 구하는 장면이 비춰졌습니다. 이날 장기윤은 딸 장수아를 앞세워 회사 로비에서 서희재에게 청혼했습니다. 정우혁이 보는 상황에도 서희재는 진짜 엄마가 되어달라는 딸 수아 때문에 청혼을 거절하지 못하고 승낙합니다. 이후 서희재는 장기윤에게 반지를 돌려주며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말합니다. 나승필 역시 서희재의 진심을 오해하고 서희재가 장기윤의 손아귀에 넘어갔다고 여겼습니다. 그 시각 서희재는 정수호를 찾아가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딸 수아 때문에 흔들리는 마음을 고백합니다. 두 사람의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된 정우혁은 청혼을 받아들인 게 진심이 아니었다는 해명에도 서희재의 진심을 오해했고 두 사람은 더욱더 멀어져 갑니다. 한편 양희찬은 장기윤에게 정우혁을 직접 치우겠다고 밝히며 장기윤을 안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정우혁을 찾아간 양희찬이 장기윤의 비밀장부를 갖고 있다고 밝히는데요. 이어 양희찬은 자수하기 전 장기윤의 횡령과 탈세 증거를 모두 전해주겠다고 약속하며 마지막으로 내 아비 노릇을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런 가운데 장기윤은 홍혜림에게 서희재가 신주경이란 사실을 알려주며 서희재를 처리할 때까지 모른 척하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홍혜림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편 나승필은 정신병원에 갇힌 재클린을 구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잠입해 들어갑니다. 나승필은 정우혁에게 자신이 잘못될 것을 염려해 편지를 남기는데요. 재클린과 도망치던 나승필은 재클린을 살리고 자신은 급기야 사고를 당하고 맙니다. 이에 놀라 병원으로 달려간 정우혁의 모습이 비춰지며 예고편은 끝이 납니다. 나승필이 자신을 희생해가며 재클린을 구했는데요. 하지만 나승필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맙니다. 나승필은 마지막으로 정우혁에게 재클린을 도와달라는 부탁을 남겼는데요. 정우혁과 재클린은 함께 장기윤에 대한 복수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지도 않던 재클린과 정우혁이 손을 잡은 건데요. 이에 반해 서희재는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는 채 장기윤에게 정체가 발각된 상태입니다. 처리해버리겠다며 벼르고 있는 장기윤에게 서희재가 위기를 맞게 되는 장면이 비춰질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과연 서희재는 홀로 위기를 극복해내며 무사하게 될지, 정우혁을 비롯한 위회의 인물로부터 도움을 받게 될지 앞으로의 전개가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